네, 이번 시간에 4강 쿠키와 세션 이제 해보도록 할 텐데요. 쿠키와 세션은 저희가 로그인, 로그아웃 공부할 때 필수로 알아두셔야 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저희가 REST API에서 기본적으로 뭐 여러 개의 페이지들, 주소별로 페이지들도 이렇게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파일, JS나 CSS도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post, put, delete 같이 페이지나 파일은 아니지만 서버 쪽 자원을 요청하는 거 해봤었죠. 유저에다가 막 유저 객체에다가 이런 사용자들 등록하고 그 사용자들 이름 수정하고 삭제하고 그 다음에 사용자 리스트 가져오고 이런 것들 한번 해봤었는데요. 이제 제가 지난 시간 이 REST API 그 뭐 댓글이든 게시글이든 여러분들이 더 추가를 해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지 않으면 그 코드를 이해하지 못하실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 코드 할 때는 여러분이 제 코드를 조금 수정해서 여러분만의 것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는 작업을 하시면 좋고, 이제 그거 하다가 이제 로그인이나 회원가입 이런 것도 구현해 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셨을 텐데요. 그래서 이제 로그인을 하려면 쿠키와 세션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저희가 매번 요청을 보내고 그에 따라서 응답을 보내주고 이 사이클, 요청 보내고 응답 보내주고 요걸 많이 반복을 했었는데, 요청에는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요청을 보냈을 때 서버는 그 요청을 누가 보냈는지 몰라요. 어떤 브라우저고 뭐 어떤 IP고 요 정도까지는 알 수 있는데 그래도 그 사람이 정확히 누군지는 모르거든요. 뭐 IP 알면 다 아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PC방 같은 데서 한다 하면 PC방 IP가 다 똑같아요. 모든 자리가. 그럴 때는 그 사람이 누군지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럴 때 이제 로그인을 구현해서 진짜 그 요청이 누군지를 알아내야 되는데, 그럴 때 이제 필요한 게 쿠키와 세션이거든요. 쿠키는 일단 기본적으로 쿠키가 로그인에만 쓰이진 않아요. 로그인에만 쓰이진 않고 그냥 요청을 보낼 때 같이 정보를 넣어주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런데 그 정보에 이렇게 키는 값 이런 형식으로 데이터를 넣어줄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그 요청을 보낼 때 쿠키에다가 제가 누군지를 넣어주면 서버가 아, 너 누군지 알겠어 이렇게 쿠키 읽어서 누군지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모든 요청마다 서버에서 동봉해서 보내면 되는데 브라우저가 쿠키를 알아서 서버로 보내줘요. 그러니까 저희가 할 일은 쿠키에다가 그 사람이 누군지만 적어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브라우저가 알아서 요청을 보낼 때 서버에다가 쿠키를 넣어서 보내주거든요.
이렇게 뭐 그림을 보시면 처음에 요청을 보냈을 때 서버가 쿠키를 넣어서 보내줘요. 서버에서 브라우저에 쿠키를 보내주거든요. 그러면 브라우저는 그 쿠키를 저장하고 있다가 나중에 요청을 보낼 때 그 쿠키와 함께 요청을 보내면 이제 서버는 그 요청 받고 쿠키를 읽어서 그 요청이 누구로부터 왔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번 처음에 한번 이렇게 쿠키를 받으면 그 다음부터 쿠키와 함께 요청을 보내고 그에 따라서 서버는 요청을 누가 보냈는지 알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서버가 브라우저로 쿠키를 보내줘야 되잖아요. 그거를 저희가 직접 구현을 할 수가 있는데 저희가 write head 한번 써봤었죠. write head에서 content type 이렇게 해봤잖아요. 네, content type. 여기 content type 했더니 그 요청 보낼 때 저희가 네트워크 탭에서, 개발자 도구 네트워크 탭에서 그 요청 눌렀더니 헤더에 이렇게 content type 들어있었죠. 그것처럼 헤더에 set cookie라고 넣을 수가 있어요. set cookie에서 이렇게 my cookie는 test 이런 식으로 키는 값, 키는 값 이런 식으로 해야 나중에 이거를 객체로 전환하면 my cookie가 속성명이 되고 테스트가 속성 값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set cookie를 서버에서 보내주면 네, 브라우저는 set cookie를 파악해서 브라우저에다가 my cookie는 test라는 쿠키를 넣어요. 예, set cookie예요. set 하이픈 cookie. 그 다음에 그 다음 요청부터는 알아서 브라우저가 브라우저에 있는 쿠키를 전달을 해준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 req headers cookie 이렇게 쿠키를 읽을 수가 있게 돼요. req 요청의 헤더에 들어있는 쿠키 이런 식으로 요청의 헤더에 들어있는 쿠키. 그래서 이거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cookie.js. 네, 제가 이렇게 작성을 해놨고 node cookie 이렇게 하면 8083 8083 들어가면 hello cookie 하는데 여기서 잘 보셔야 될 게 네트워크 탭, 아이고, 이렇게 하면 set cookie 응답의 헤더로 저희가 write head 해줬으니까 set cookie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set cookie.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브라우저가 쿠키에다가 넣는데 여기 애플리케이션 탭이 있거든요. 애플리케이션 탭. 거기서 쿠키 열어서 localhost 8083 보시면 my cookie는 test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유효기간도 있는데 이거 세션 쿠키거든요. 이게 세션 쿠키는 뭐냐면 이 탭을 닫거나, 아, 크롬은 보통 이 윈도우까지 다 닫아야 돼요. 네, 브라우저를 닫으면 이 쿠키가 사라져요. 그래서 이거를 끄는 순간 쿠키가 사라지니까 브라우저 끈 다음에는 이제 요청이 누구한테 왔는지 모르겠죠. 이 쿠키가 사라져 버리니까. 그런데 이 브라우저를 켜놓고 있는 순간까지는 my cookie test 이게 서버로 계속 같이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게 이렇게 처음에 한번 받았잖아요. 처음에 한번 받고 그 다음부터 이 localhost 8083 서버에 요청을 보내면 브라우저가 알아서 쿠키를 서버로 전달을 해주거든요. 그거를 새로 고침하면, 새로 고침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새로 고침하면 get 슬래시 요청 보낸다 그랬죠. 이렇게. 이번에 또 다시 네트워크 탭 가서 이렇게 해보면 여기 set cookie도 들어있지만 여기 쿠키 해가지고 네, 요거 뒤에 my cookie는 test 이거 보이세요? 요게 실행이 돼요. 아, 요게 요청 header라고 해서 서버로 이게 전달이 돼요. 이 부분은 제 WebStorm 에디터에서 넣어준 거라서 무시하시면 되고 요 부분 my cookie는 test 이렇게. 그리고 콘솔에서도 이렇게 예, 저희가 req URL, req headers cookie 했을 때 URL은 슬래시 그리고 예, 쿠키 이렇게 전달되죠. 여기 my cookie는 test 여기 들어있고요. 이렇게 서버 쪽에서 그 브라우저에서 전달한 쿠키를 이렇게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좀 특이한 게 이거는 막 앞에 거는 막 제가 새로 고침해서 여러 번 뜬 건데 여기 슬래시 요청이 있고 슬래시 favicon ico라는 요청이 있죠. 이거는 저희가 뭐 보낸 적이 없는데 저희는 새로 고침만 했잖아요. 근데 왜 favicon ico라는 요청이 뜨냐면 이거는 크롬 브라우저에서 예, favicon ico라는 이미지를 찾기 위해서 알아서 보내줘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크롬이 알아서 보내주는 거다 무시하시면 되고 favicon icon은 뭐냐면 여기 이런 거, 여기 그 아이콘들, 네, 이 아이콘들이 favicon ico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도 요청이 떠 있네요. favicon ico. 이거는 브라우저에서 자동으로 보내주는 거. 요 요청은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해서 자동으로 보내주는 건데 크롬 확장 프로그램 없으시면 이게 안 뜨겠죠. 그래서 얘네들은 뭐 무시하셔도 되고 저는 지금 favicon이 없어가지고 예, 요런 아이콘이 안 뜹니다. 예, 어쨌든 쿠키 이렇게 처음에 브라우저에서 아 처음에 서버에서 set cookie 해주면 그 다음에 예, 그 다음 요청부터는 이렇게 쿠키를 넣어서 보내주니까 서버 쪽에서는 제가 누군지 알 수 있겠죠. 이게 만약에 my cookie는 test가 아니라 name은 zerocho 이런 거였다면 그렇게 제가 누군지를 알아낼 수가 있고 여기서 이제 잠깐 header와 본문 알아보자면 제가 이것도 브라우저 보면서 예, 직접 여기 보면서 그때 여기 request payload 있던 거 기억나세요? 제가 막 사용자 등록하고 했을 때 request payload 그게 요청 보낼 때 데이터라 그랬잖아요. 그거를 다른 말로 본문 또는 body라고 그래요. 본문 body 또는 요청의 데이터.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을 제가 응답의 데이터라 그랬죠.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응답의 본문, 응답의 body라고도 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header들 있죠. Header들은 뭐라 그랬죠? 그런 데이터, 데이터들의 데이터.
그래서 요청은 header와 여기 body 데이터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응답도 header와 진짜 여기 데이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header와 데이터, header와 body, header와 본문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고요. 그래서 제가 본문은 또는 body는 실제 데이터라고 그랬고 header는 그런 데이터들에 대한 데이터라 그랬잖아요. 쿠키도 이제 화면에 보이는 그런 게 아니라 부가적인 정보이므로 header에 저장을 하게 되고요. 예, 상태 코드는 말씀을 드렸고 예, 이번엔 그래서 쿠키로 나를 식별을 한번 해볼게요. 쿠키로 내가 누군지. 아까 예제에서는 여기서 my cookie test 이렇게 해서 조금 부족했는데 진짜로 이번에 실전적인 예제, 제가 누군지 파악하는 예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cookie2 js에 있고요. cookie2 js node cookie2 8084번 포트. 그리고 제가 하나 함수를 하나 만들어 놨는데 예, 요 함수가 이제 req headers cookie, req headers cookie 하면 아까 이런 문자열이었죠. 이거 문자열이거든요. 그럼 문자열은 자바스크립트에서 쓰기가 좀 불편하니까 요런 거를 예, 객체로 바꿔주는 함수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요게 하면 이제 cookies는 뭐 이런 식으로 my cookie test 예, 요런 식의 객체가 돼서 편리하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가 만들어 놓은 함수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8084에서 예, 처음에 여기 로그인 이렇게 가지 마시고 여기 이 부분이 먼저 실행되게 해보죠. 이 부분이 어디죠? 로그인으로 시작하지도 않고 쿠키가 있는 경우도 아니고 그냥 뭐 아무거나 들어갔을 때 이 부분이 실행되잖아요. 이 부분이 실행되게 하려면 저희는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야 되는데 혹시나 실수로 쿠키가 이미 만들어졌다, 이렇게 name이라는 쿠키가 만들어졌다, 이런 경우에는 애플리케이션 탭에서 이렇게 지우실 수가 있어요. 쿠키들을 지우고 다시 이렇게 하면 이 화면이 뜰 거예요. 이 화면이 뜨는 이유는 여기 저희가 만든 서버에서 else 부분이 실행되었기 때문에 cookie2.html 요 화면이 지금 나온 거죠. cookie2.html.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뭐 조현영 입력하고 로그인 누르면 되는데 이때 요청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로그인 누르면 요런 요청이 가죠. 서버로 get 요청이 가면서 요렇게 name은 조현영. 근데 이게 주소가 좀 특이하죠. 여기 분명 이게 조현영이 돼야 되는데 외계어처럼 돼 있잖아요. 이게 이런 요청 주소나 쿠키나 이런 데는 한글이 들어가면 좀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주소나 쿠키나 한글 들어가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거를 encode URI component, 제가 2강에서 알려드렸던 encode URI component로 조현영을 인코딩을 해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액션 로그인하면 이게 get 요청에다가 로그인하고 데이터는 get 요청인 경우에 데이터는 query string으로 뒤에 들어가요. 그래서 로그인 한 다음에 query string 물음표 붙고 name은 조현영에서 get 요청으로 간 거거든요. 그게 이 부분이죠. Get 요청으로 해서 로그인 query string name은 조현영 이렇게 해서 서버로 전달이 되고, 그렇게 전달이 되면 어디서 응답을 받냐면 예, 여기 로그인으로 시작하고 뒤에 query string name 붙어 있죠. 네, 그래서 그 query string에서 name을 추출해냈어요. 요렇게 하면 query string에서 name을 추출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다가 조현영이라고 들어있겠죠. 조현영. 네. 조현영이라고 들어있으면 저희는 write head 302를 하고, 이거는 뭐냐면 redirection이에요. Redirection. 302를 하면 이 주소로 다시 돌려보내라. 저희가 로그인으로 요청을 보냈지만 응답을 받으면서 슬래시 주소로 redirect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302나 301 redirect 할 때는 보통 이게 쓰이는데 301이나 302는 redirect라는 거, 그것도 외워두시고, 그러니까 set cookie를 해서 name은 예, 조현영. 조현영은 한글이기 때문에 encode URI component 해줘야 된다 그랬죠. 이거 안 하면 아마 쿠키에 이상한 글자 들어갔다는 에러가 뜰 거예요. 예, 한글이면 안 되고 encode URI component 이렇게 해주시고, 원래는 name은 조현영 이렇게만 했었잖아요. 네, 쿠키 js 보시면 이렇게 my cookie는 테스트 여기까지 했는데 쿠키에다가 추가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쿠키의 만료 기간, 이거 안 넣으면 뭐였죠? 쿠키의 만료 기간을 안 넣으면 이게 세션 쿠키가 되거든요. 세션 쿠키라는 거는 브라우저를 끄는 순간에 쿠키가 사라져요. 그런데 저희가 꼭 그런 동작 말고 이렇게 직접 만료 시간을 적어줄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 현재 시간에서 5분 더, 그러니까 현재 시간으로부터 5분 후에 쿠키가 만료되는 거죠. 이게 쿠키가 만료되면 브라우저가 쿠키들을 서버로 자동으로 이렇게 보내주는데 만료된 쿠키는 안 보내줘요. 그러니까 이 유효기간만 잘 설정해놔도 브라우저가 알아서 그 유효기간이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 판단해서 보내주니까 유효기간만 잘 설정해줘도 좀 편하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expires에다가 하나 더 내 쿠키 만료 시간 안 적으면 세션 쿠키고요. 그 다음에 HTTP only, 이거는 뭐냐면 이제 그 자바스크립트로 쿠키에 접근하지 못하게. 그래서 보통 쿠키들은 자바스크립트로 접근하면 위험하기 때문에, 보안에 위협이 되기 때문에 HTTP only 이렇게 해놓고, 특히 로그인을 위해서 사용하는 쿠키는 HTTP only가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돼요. 자바스크립트로 이걸 접근할 수 있게 만들면 해커들이 막 악성 자바스크립트 심어서 쿠키도 이렇게 탈취를 해서 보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로그인 전용은 자바스크립트로 접근할 수 없게. 그리고 이 path는 저희가 이 localhost 8084에 여기 슬래시 슬래시 아래에 있는 주소에서는 쿠키가 다 유효하다. 예, 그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path 같은 이런 옵션들 있잖아요. 옵션들이 다 여기 쿠키 여기에 들어있어요. name 그리고 여기 조현영, 도메인은 localhost. 저희랑 도메인이 똑같아야 돼요. localhost 똑같죠? 그 다음에 path도 여기 지금 슬래시 생략되어 있는데 이 슬래시 밑으로 다 이 쿠키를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는 expires는 5분, 5분 이렇게 제한이 되어 있고 뭐 쿠키 사이즈 얘는 HTTP only, 그리고 얘는 secure, secure라 해서 이건 HTTPS 아래에서만 돌아갈 수 있게 그렇게 보안을 더 철저하게 하는 거. 여기 same site도 같은 사이트에서만 쿠키를 주고받을 수 있게 하는 거. 이런 거 다 보안 옵션들이에요. 쿠키에 대한 그 보안 위협이 날로 증가하기 때문에 이런 보안 옵션들을 브라우저에서 마련을 해놨고, 네, 도메인이랑 path도 일치를 해야 되고 유효기간도 이렇게 정하고, 그래서 쿠키에는 안전장치들이 다 마련이 되어 있죠. 그래서 로그인 하실 때는 웬만하면 쿠키 이렇게 쓰시는 게 좀 더 안전합니다. 안 그러면 뭐 그렇게 안 하고 뭐 직접 뭐 데이터 이렇게 전송해서 하셔도 되는데 그러면 이런 안전장치들을 직접 구현하셔야 되거든요. 그럴 바에는 그냥 이렇게 쿠키로 해서 브라우저가 마련해준 안전장치 쓰시는 게 좀 더 편하긴 하겠죠. 특히 초보자 입장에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302에 location 이렇게 슬래시로 돌려주었으니까 네트워크에서도 302에 location 슬래시로 이렇게 돌려주니까 저희가 분명 로그인으로 요청을 보냈는데 돌아올 때는 이렇게 슬래시로 돌아왔죠. 여기 그리고 화면이 이제 같은 슬래시였는데 예, 아까도 슬래시였는데 아까는 사용자 이름 입력하는 창이 떴었죠. 사용자 이름 입력하는 창. 근데 지금은 제 이름 안녕하세요 이렇게 뜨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아까는 이 부분이 실행되었지만 그 다음 요청에서는 여기가 실행되네요. 예, 왜냐면 쿠키의 name을 넣었기 때문에. 처음에 여기서 쿠키 name 넣었기 때문에 그 다음 요청에서는 이 부분이 실행되겠죠. 여기가 아니라 이 부분, 쿠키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로초님, 아니, 조현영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뜨는 거죠. 조현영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같은 슬래시더라도 예, 쿠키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화면을 다르게 그려줄 수 있죠. 예, 보이시죠? 쿠키가 없을 때는 이 화면이, 이 코드가 실행돼서 쿠키 HTML 이 화면이 그려지고 쿠키가 존재한다면 조현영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다른 페이지인 거고요. 다른 로그인 페이지인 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쿠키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분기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쿠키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분기 처리를 해주게 되면 아까 이 REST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이런 부분들도 쿠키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또 각각 분기 처리를 하게 되니까 코드가 점점 더 복잡해지겠죠. if문도 계속 나오고 이제 if req method, if req URL, 그 다음에 if 뭐 쿠키 존재하냐 없냐, if가 세 번 이렇게 중첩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거 코드 지저분한 거 해결하시려면 6강을 참조해 주시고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게 쿠키를 저희가 알아본 거거든요. 그런데 방금 새로 고침했더니 로그인이 풀렸네요. 왜 로그인이 풀렸을까요? 왜냐면 방금 제가 이렇게 설명하는 동안 5분이 지나가지고 로그인이 이 쿠키 유효 기간이 끝나서 서버로 쿠키가 안 보내진 거예요. 서버로 쿠키가 안 보내졌으면 이게 아니라 이 부분이 실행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실행된 거고 다시 제가 조현영 이렇게 눌러서 로그인을 하면 네, 이렇게 되고 5분 안에는 계속 새로 고침을 해도 쿠키가 계속 남아있죠. 여기 새로 고침을 해도 계속 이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로그인이 계속 유지됩니다. 5분 뒤에는 이게 다시 풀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가끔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셨다가 한 며칠 지났을 때 로그인 풀려 있는 거 이런 거 보시잖아요. 네, 그런 게 이제 쿠키의 그 유효기간 이게 끝나서 로그인이 저절로 풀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